잠깐 스탑! 엠디님, 엠디 의도한 건 아닌데.
How does she know my innermost secret?
의도한 거, 의도한 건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Measure of my heart, written in sequence.
날씨가 너무 너무 좋아요. 저는 이거 볼 때마다 약간 멍청한 사람 얼굴 같지 않아요? 눈, 코, 입이 너무 잘 보여. 귀엽죠? 예. 예. 제 손톱을 가지고 있는 애. 눈하고 콧구멍하고 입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그렇다고요. 저는 잘못 왔는데 나홀로 나무 갈 때는 올림픽공원역에서 나와서 이렇게 딱 보이는 이거 있죠? 딱 들어오면 오른쪽으로 일단 가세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걸으면 이런 길이 나옵니다. 보이죠? 첫 위치가 여기 올림픽 수영 경기장 있잖아요. 여긴데 이렇게 걸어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금방 가요. 여기 아까 올림픽공원 조각 찍은 거 있죠? 여기서 여기로 가지, 가도 되지만 여기로 가는 게 안내판이 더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쭉 저는 따라서 갈 거예요. 꼭 이걸 찾으세요. 계속 걸으면 이렇게 피크닉장이 나와요. 근데 이거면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예요. 네! 안녕! 저 여기 다 와가요. 여기 쪽이에요. 피크닉장 쪽이에요. 거의 다 와가요. 알겠어요.
내가 좀 내려볼까? 아, 모르겠다. 아, 그거 한번 찍고 다시 저희 용기 담아야 되는 걸로.
숟가락 너무 귀엽다.
그렇죠, 그렇지.
앙귀엽디.
우리 아까 그쪽에 뭐 있지 않았어요? 편, 뭐 이렇게.
<laughs> 안돼 안돼. 다 날라가야 이렇게. 어, 저거 저거 봉지 우리 거예요? 비닐? <laughs> 오늘 운동 끝이다.
조금 내려가는데?
내려 내려가요?
네. 아, 조금만 조금만 내려줘. 좀 힘들 거예요, 이거. 할게요. 네, 내려줘.
어, 됐어요?
네. 한, 그리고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한번.
진짜 개맛있겠다. 이거 혹시 그건가? 그 레시피?
아니요, 그냥, 그냥 사왔어요. 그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냥 페퍼로니?
괜찮아요? 오늘 빨리 알아채서 다행이다. 손. 여기.
쓸데없이 열심히 찍기.
아, 뮤직뱅크인가요?
천국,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뮤직뱅크.
<laughs> 영상 찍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일어나서 저기 걷는 거 어떨 거예요?
송리단길에 있는 카페인데 저희랑 이미지가 너무 잘 맞아서 먹으러 왔어요.
거기서 찍어서 섞는 거 찍은 다음에 이걸로 할까요? 우리 이 컵 있으니까.
너무 귀엽죠? 왜 붙었어 이거?
이게 로렌 거야?
한 번만 더 이렇게 뒤적뒤적 거려주세요.
꿀맛 레시피.
아니요, 아까처럼 이쁘게 말고 아까처럼.
이제 바꿔 비싼 거예요. 에 지겨워.
엄마와 아빠.
아니, 아들. 엄마랑 아들이야.
아들? 엄마랑 아들.
초코에몽 같아, 저거 먹는 거.
어우, 진짜 피곤해. 이빨, 이빨.
아니, 가방 먼저 보여주세요.
아, 가방.
네.
저는 이렇게 심플한 거 좋아해요.
어, 심플한 거.
그러기엔 스트링이 너무 많은데.
<laughs> 디테일, 심플하지만 디테일 있는 걸 좋아한다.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지퍼가 있어야 된다. 뭘 조금 이렇게 뭐, 이 에어팟도 들고 다녀야 되고.
어, 지퍼. 음. 음.
아이어팟?
에어팟, 이빨, 아, 이빨이란다.
오, 체리, 체리 맛 니베아를 들고 다니시네요?
왜, 그, 뭐지? 안에는 그냥 심플하게 이빨 닦을 때 쓰는.
오, 촬영 때도 꼭 이걸 들고 다니시나 보네요?
어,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오늘 뭐, 왜 있지?
오.
어, 있네요.
<laughs> 네.
있으니까. 네, 지갑은 뭐,
지갑은, 뭐 지갑에 뭐 든 거 없어요?
지갑이요?
얼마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손목 아들을 항상 들고 다녀가지고 어, 촬영을 하다 보면은 왼 오른손이나 이렇게 오른손이 좀 많이 아파가지고 외로도 이제 편집할 때 오른손을 주로 마우스를 잡아서 많이 쓰기 때문에
네. 왜요? 네. 어.
아,
음.
항상 들고 다니면서 착용을.
이거 약간 의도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요, 손목 아파요. 생기고 뭐 없습니다. 원래 평상시에는 메모장이랑 메모장이 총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우, 부담스럽게 없어.
뭘 들고 다니시죠? 네. <laughs> 네. 아, 부담스럽게 한번 찍겠습니다.
메모장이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책 읽고 나서 독후감 쓰는 메모장을 하나 쓰고요.
오, 독서를 많이 하시나요?
두 번, 네. 어, 뭐, 하려, 하려고 많이 하고 있고요.
어제 쓰더라고요. 사무실에서 업무 시간에.
<laughs>
아, 업무 시간에?
점심시간이었어요.
어,
<laughs>
점심시간이었어, 점심시간.
업무 시간에 독서를 하시고.
밥 먹을 때, 밥 먹고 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메모장 그냥 저, 뭐 하루 어떻게 하겠다라는 그런 루틴 같은 그런 게 있고, 또 나머지 하나는 저 뭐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어, 음, 음, 음.
오늘 꼭 해야 될 일을 쓰는 게 있거든요.
네.
예를 들어서 오늘 산책을 했나? 오늘 운동을 했나? 뭐
음,
음,
오늘 뭐 고양이를 놀아줬나? 이런 내용을 쓰는 메모장이 있는데
음.
너무 좋다.
그렇게 세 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리안 가방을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네.
평소에 진짜 들고 다니시는 가방이신가요?
네, 정말 일도 거짓말 없이.
오. 이거 그냥 저희가 한번 뒤져봐도 되겠습니까?
어, 그래요.
어, 맞아요.
안 되는 건 자체 편집할 거야. 주머니가 진짜 많아.
어, 이건 뭐야? 어, 명함을 이렇게 들고 다니시네요?
아, 네.
<laughs> 아니, 아,
거기가 안,
어, 아니 이거는 너무 <laughs> 이, 나 이거 많이 봤어.
이거 명함
오토바이 탄 아저씨들.
아니, 안, 미팅 나가면 이제,
아니,
오토바이 탄 아저씨들 이거 이렇게.
아, 선생님, 제, 제 얘기 먼저 들어보세요.
어, 스타 되고 싶니?
거기가 안 찌그러져요, 잘. 그 앞쪽이.
어, 아니, 여긴 그냥 명함 케이스.
그래가지고.
여기에 뷰티템.
뭐. 오, 뷰티템. 리안의 뷰티템.
템 이거.
금방 꺼낼 수 있는 거랑.
오,
촉촉. 진짜 촉촉.
이거는
핸드크림.
촉.
네, 금방 꺼내야 돼서 거기 많이 넣어.
촉.
오, 립밤을, 아, 촉촉 삼 인방.
촉촉 삼.
눈 촉촉, 손 촉촉, 입술 촉촉.
촉촉 삼 종. 삼 종이 여기 이제 큰 거.
촉촉촉. 오.
어, <laughs> 괜찮아?
<laughs> 아야, 괜찮습니다. 어, 물티슈, 이, <laughs> 아, 이거 촬영 때문에 들고 나오신 거예요?
아니, 원래 휴지랑 티슈 갖고.
이렇게 큰 걸 들고 다니시나요?
네네.
우와, 대단한데?
이게,
어, 진짜 셀카봉도 두 개나 들고 다니시고,
여기 촬영.
아, 촬영 때문에.
블루투스 스피커, 배터리, 이거 리안 필수템. 혹시 블랙 좋아하시나요?
어, 아니요. 그 뜻하지 않게.
<laughs> 올블랙이 되셨.
다 블랙이야. 그리고 오늘 이걸 가져오셨대요.
아니, <laughs> 아이고, 마이크 항상 가지고 다니세요?
아, 촬영용 마이크도 항상 갖고 다니는 거. 네네.
오.
또 이거 이런 거.
근데 가방에 비해 뭐 든 게 별로 없다.
어, 손이 많을 텐데? 아, 거기 뒤에 패드랑 이런 것도.
다 그런 거야. 어, 그리고 내
음.
아, 제 소중한 아이템이에요, 그거.
아니, 아니, 아,
이템.
이템 나왔다, 이템.
이때, 리안의 이때 맨날 고양이만 보시면, 아, 추를 가져올 걸
네, 리안의 이템.
어, 이템.
이러십니다. 리안의 가방은 일밖에 모르는 사람. 그러면 다니의 가방을 한번 볼까요?
일단 이 가방으로 말하자면 너무 귀엽지?
어, 너무 예쁘죠, 이거.
이거 내 친구 수정이가 직접 손으로 떠준 일명 고사리, 어,
네. 와, 수정님 금손.
수정아, 미안하다.
고사리백이라고.
<laughs>
<laughs>
수정아 고맙다. 일명 고사리백이라고.
고사리백 너무 예뻐.
요즘 아주 데일리로 애용하고 있더라고.
진짜 하나하나 뜨신 거래요.
음.
색깔 너무 예뻐.
약간
파우치 삼 종이요?
잠깐 스탑!
<laughs> 아이, 준비했네.
엠디님, 엠디님.
에이, 진짜.
이거, 이거는 저희 사이트에서 <laughs> 메이 미니 파우치라고.
<laughs> 아, 엠디님.
이게 사이즈가 괜찮아서 아주 잘 애용하다.
어.
<laughs>
장,
근데 뭐가 많이 담으셨네요?
어,
뭐예요?
장사로 왔어, 장사로.
깨알같이, 깨알같이.
음.
마스크 여분 필요해서 하고, 내 지갑.
마스크 여분 맞아, 필요해요. 지갑,
나 이거 선글라스.
선글라스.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내 친구 유정이가 직접, <laughs> 직접 만들어준 룸 스프레이.
<laughs> 우와! 아, 그래서 이거 뿌려주신 게 그건 거죠?
이거 응.
어.
음.
화장품.
화장품.
또 화장품 출입증.
출입증. 다니는 출입증은, 어? 이제 바뀌셨네요?
어, 이렇게. 여기 출입증 카드.
원래는 따로 들고 다니셨잖아요.
양면으로. 근데 잘 안 찍혀서 맨날.
음. 음.
아씨, 당근.
<laughs> 어, 이거 삐 처리해 주셔야 돼요.
죄송해요. 어.
당근. <laughs> 잉.
<laughs>
파우치 삼 종이 아주, 어, 귀엽더라고요.
뭐 들어있어요?
아씨, 죄송해요. <laughs> 당근 매니아라서.
음.
얘는 그죠?
너 이쁘다.
예뻐, 이거. 그리고 어, 색깔이 진짜 예쁘고 엄청 가볍고 지퍼도 잘 되고.
광고 아니고 진짜 이쁘다. 음.
얼마라고요?
이거 사이트에서 얼마였지? 이거 딱 삼 종으로 이렇게.
네, 소소소 엠디님은 파우치 세 개를 들고 다니십니다.
음, 이 도트도 너무 귀엽잖아요.
어, 도트 진짜 예뻐요.
그죠?
네.
사이즈도 이게 진짜 딱이에요. 보조 배터리가 이게 큰데도 쏙 잘 들어간단 말이에요.
음. 아, 보빠 들어가는 거구나.
어. 딱 이렇게 가볍고.
음.
이거? 이거는 현금이랑, 현금이랑 핸드크림이랑
음. 음.
이거 향수 조그만한 거랑.
어, 향수 되게 귀엽다.
이거? 이거 조말론 이거 뭐 어딘가?
음. 귀여워.
이거는 이거 섬유, 섬유 향제.
손소독제? 아, 섬유향수예요?
음. 그리고 이거는 그거 손소독제.
이거는 손소독제? 음.
이거는 회사에서 받았어.
회사에서 <laughs> 이거 회사 사람들 하나씩 들고 다니는 아이템.
어, 근데 유용해요.
<laughs> 음.
이거 되게 칙칙 뿌려가지고.
요즘 필수템 아닙니까? 어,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이거 아까 촬영하고 남은, <laughs> 촬영 소품으로 남은 거 과일 좀 먹으려고.
<laughs> 음, 과일 먹어야 된다고.
이거, 이거.
와, 귀여워.
어제 자토바이를 구매해가지고.
어, 근데 진짜 자동차 키 같아요. 어, 너무 멋있다.
너무 웃었지? 너무 웃, 웃으면서 너무.
아니, 너무 멋있는데 자동차 키 같아.
어. 차 뽑았잖아.
와.
이렇게 키링이랑 이렇게.
음.
그 여기 뒷면에는 네.
이트의 뭐야?
네, 뜯어나오다.
아니, 이, 이거 의도적인 거 아니죠?
아니, 아니.
<laughs> 이거 진짜 평소에 하고 다니시는 거예요?
어, 뜯어놔, 이거 딱. 감성 넘치게.
아, 휴이가 좋아하시겠는데?
우와. <laughs>
감성 넘치게 딱 이렇게.
어, 근데 너무 이뻐요. 잘 어울려요.
그리고 파우치.
음. 자, 여러분, 소소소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삼 종 하나하나씩 사는 거죠?
파우치. 네, 선택하셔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음. 자, 제발 들어가 주세요, 여러분.
어.
아니, 앞광고인가요?
앞광고입니다, 앞광고.
<laughs>
대놓고 광고.
저는 일단 거울.
네. 음.
촬영 때 꼭 들고 다니는 거울.
음.
멜멜 네일에서 줬어요.
음.
그리고 저도 선글라스를 가져왔는데 다니하고 똑같은 선글라스예요.
어? 맞아.
레이밴 제일 많이 쓰시는 삼사사칠인가요, 얘가?
삼사사칠. 커플.
똑같은 거.
아, 그것도 유명한 거예요?
커플.
네, 레이밴 이게 그냥 베이직 아이템이어가지고 다들
그냥 기본템. 음.
음.
많이 쓰십니다. 선글라스, <laughs> 선글라스 너무 안 어울려서 안 가져가려고 했는데 엄마가 올림픽공원 간다고 가방에 넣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음, 하여튼 이런 선글라스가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엄마 고마워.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고마워.
엄마 고마워. 그리고 어, 이거는 뜯지도 않
어머.
이건
어, 미안해요.
이건 뜯지도 않았는데 고체 치약. 원래 고체 치약을 요만한 거에 유리병에 담아 다니는데 어, 엄마 감사합니다.
아. 음.
<laughs> 엄마가 어제 장 보러 가셨다가 유리병이 무거우니까 플라스틱으로 하나 사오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고체 치약은 오늘같이 좀 야외 촬영 있는 날 치약 칫솔 못 들고 왔을 때 이걸로 하면은 입안이 상쾌해집니다.
음. 이거 그냥 씹는 거예요?
씹고 물 한번 헹구고 뱉으면 되는 거예요.
아, 너무 좋다. 귀엽다.
편해요, 편해요. 근데 뜯지도 않았어요. 오늘 양치를 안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laughs> 에스디카드 모아둔 건데 오핀 다이소 산 건데 제가 에스디카드를 가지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써서 없어요.
삐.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이거 되게 좋다. 이 케이스.
편해요, 편해요.
맨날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빠졌냐? 저도 마스크 여분.
음.
특히 촬영 갔다 오면은 마스크가 되게 찝찝하게 땅바닥에 떨어지기도 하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래서 여분을 하나 챙겨왔고, 그리고 얘 속칙칙이. 칙! 혈액 좋아요. <laughs> 다이소. 다이소에서 산 손스프레이 소독제고요. 그때 유튜브에서 보셨던 얘 뜰 거예요. 논픽션.
어디요?
논픽션.
어디 뜬다고요?
이제 여기 위에. 이제 위에 뜰 거예요. 논픽션 핸드크림 샀던 거. 저는 이솝보다 얘 더 좋은 것 같아요.
향기 뭐예요? 영영?
이 향기가 젠틀나인.
음.
정말 좋고, 그리고 이솝, 이것보다 이솝을 쓰니까 좀 끈적이는 느낌이 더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논픽션 추천. 그리고 이건 의도한 건 아닌데
의도했네. 저러면 의도했네.
<laughs> 의도한 거, 의도한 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아니에요. 이거를 요즘 진짜 많이 먹는 호박차예요.
뭐예요? 아.
제가 아침에 얼굴 퉁퉁 부어가지고 어, 촬영하고 나면 현타가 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먹었는데, 근데 이걸 먹고 나면 다음날 얼굴이 붓기가 빠지는 느낌.
어.
막 빨리 빠지진 않는 것 같아요, 붓기가.
그래서 이거 로렌 인스타에서 <laughs> 공부하시는 거예요?
아, 해주세요, 해주세요. 이거 협찬이었으면 좋겠다. 이건 조금 슬픈데 아까 저런 파우치 하나 사가지고 들고 다녀야겠어요.
아니, 이거 봐봐.
왜?
<laughs> 이거 봐봐.
<laughs> 제가 아니 이거 파우치 정말 사야겠다.
그러니까 그 메이, 메이 파우치 이거 딱이라니까요.
갑자기 어 정말 이게 딱이다. 여기 들고 다니면 딱이겠다.
이거 하나 쓰세요. 이거 하나 쓰세요. <laughs>
딱이다. 이게 저희 그 그냥 이건 충전할 때 젠더가 필요하고, 제가 카메라랑 보조 배터리랑 핸드폰을 들고 다니다 보니까 이거 세 개 다 필요해요.
어, 이거 되게 좋다.
그래서 이거 다이소에서 샀어요. 이천 원인가.
다이소 애용하시네.
그래서 다이소, 다이소 애용템.
어, 이것도 되게 좋아. 여기 부분도.
어, 근데 얘는 꼭, 얘는 꼭 같이 여기까지 뺐다가 같이 빼야 돼요.
아.
그래서 좀 귀찮음이 있지만 그래도 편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는, 여러분 파우치 하나 사세요.
음, 근데 너무 좋다. 이렇게.
여기, 여기 놓고 다니는 게 딱이겠다.
가방도 너무 귀여워요.
끝. 가방은 제가 옛날 마켓 할 때 팔았던.
아, 그래서 이거 사면은 이거를 같이 낑겨주.
아, 언젠간 이렇게 팔 수 있는 날이 오겠죠. 여튼.
가방을 사면은 호박차를.
음, 근데 이거 괜찮, 맛있어요. 여러분은 가방에 어디?
갑자기? 하나, 둘.
여러분은 가방에 뭘 들고 다니시나요? 저희는 다 다르잖아요. 뭐가 들고 다니는 게. 아, 뭘, 뭐라 말해야 될까요? 대본 좀 써주세요.
어... 그냥 보... 저희는 이렇게 갖고 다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가장 많이 갖고 다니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한번 같이 보겠다고 뭐 공유하겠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렇대요. 여러분 아셨죠?
네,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지금 보시는 로렌, <laughs> 위드로렌 채널입니다. 저는 네, 그냥 쭈그리고, 네, 여러분들이 갖고 다니시는 가방에 네, <laughs> 이템 있으시면 네, 팀장이 운전하는데 옆에서 졸고 있지만 네, 괜찮습니다. <laughs> 저 원래 이러니까 괜찮아요.
네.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로렌이 아주 참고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여러분, 저희가 댓글이 너무 필요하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대댓글 열심히 달아보겠습니다. 오늘 소소소소 촬영은 여기서 끝났고요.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